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어떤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이 회사가 하는 행동을 보니까 내가 지금 주식을 산 건지 아니면 그냥 계속 결말이 바뀌는 소설책 한 권을 산 건지 헷갈리는 그런 기분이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인바이로테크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기뻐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주가가 오를수록 더 불안해지는 그런 기묘한 경험. 회사가 들려주는 이야기랑 주가의 움직임이 전혀 따로 놀 때 투자자가 느끼는 그 서늘함. 오늘 이야기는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그 불안감의 한 가운데에는 바로 이런 질문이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투자한 게 정말 탄탄한 기업이 맞나? 아니면 그냥 계속 포장지만 바뀌는 이야기에 투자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바로 그 느낌 말입니다.
이 모든 혼란이 시작된 곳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인바이로테크 비히클스라는 회사와 그들이 내세웠던 아주 그럴듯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기차라는 시대의 꿈이었죠. 아, 처음 그림은 정말 완벽에 가까웠어요. 일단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고요. 친환경 전기버스랑 트럭을 만든다니 이거야말로 시대의 흐름, 정부 정책 방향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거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와, 이거다 싶었을 겁니다. 정말 설득력 있는 이야기였죠.
그런데 말이죠. 이 완벽해 보이던 그림 뒤편에서 첫 번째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회사의 통장 잔고, 다시 말해 현금 흐름의 문제였습니다.
이건 투자의 세계에서 거의 뭐 황금률 같은 겁니다. 아무리 세상을 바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있어도요. 당장 회사 통장에 돈이 마르면 그냥 끝인 거죠. 주식시장은 결국 이 냉정한 현금 흐름으로 모든 걸 평가하거든요.
인바이로테크의 재무 상태를 들여다보니 바로 이 원칙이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매출은 그냥 들쭉날쭉했고요. 손실은 계속 쌓여만 갔죠. 결국 현금이 바닥나기 시작하니까 회사는 어떻게든 돈을 구해와야만 하는 상황에 몰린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돈을 구하는 방식이 주주들의 운명을 갈라놓게 되죠.
자, 돈이 부족해진 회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인바이로테크가 내린 선택은 회사의 방향을 아주 기이하게 틀어버렸고 결국 기존 주주들에게는 지분 희석이라는 씁쓸한 결과를 안겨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여러분이 이 회사 씨이오라고 상상해 보세요. 회사 돈이 지금 떨어져 가고 있어요. 어떻게 자금을 마련하시겠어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은행 같은 곳에서 이자를 내고 돈을 빌리는 부채 방식. 다른 하나는 회사 주식을 새로 찍어서 파는 자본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가 뭐냐? 바로 소유권이에요. 빚을 내면 내 지분은 그대로지만 주식을 새로 발행하면 기존 주주들이 나눠 가진 파이가 작아지는 겁니다.
이 지분 희석이라는 개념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피자 비유 하나면 끝납니다.
우리 회사가 피자 한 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주식을 새로 발행한다는 건 이 피자를 더 잘게, 더 많은 조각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내가 원래 들고 있던 한 조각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전체 피자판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확 줄어들게 되죠. 아주 직관적이죠?
자, 자금이 부족해진 인바이로테크는 정말이지 기상천외한 행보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와, 이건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불과 한두 달 사이에 멀쩡한 전기차 회사가 갑자기 우리 농업용 드론 사업 할 겁니다 하더니 곧이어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을 인수할 겁니다 하고 나서는 거죠. 회사의 정체성이 그냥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여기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죠. 전기 트럭, 그리고 농업용 드론, 또 에이아이 인프라. 이 세 가지 사이에 도대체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요? 연결고리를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거의 불가능해요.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은 엄청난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행동들 뒤에는 도대체 어떤 의도가 숨어 있는 걸까요? 자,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요, 하이프 머신. 그러니까 원래 하던 전기차 사업이 잘 안 되니까 드론, 에이아이처럼 요즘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테마를 끌어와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려는 일종의 연막탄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뒷문 상장일 가능성입니다. 이 상장사를 그냥 껍데기 삼아서 실제로는 다른 비상장 에이아이 기업이 시장에 쉽게 들어오려는 통로로 쓰는 거죠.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세 번째 가설. 이 모든 소동이 결국엔 주식을 더 찍어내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명분 쌓기라는 겁니다. 계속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돈을 끌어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하고 변덕스러운 상황에서 우리 같은 투자자는 도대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핵심은 아주 명확해졌습니다. 시장은 더 이상 이 회사의 화려한 이야기를 원하지 않아요. 실질적인 증거를 보여달라는 겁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숫자로 증명하라는 강력한 요구죠.
그래서 지금 상황을 가장 현실적으로 정리한 게 바로 이 가격 전략표입니다. 한번 보시죠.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을 노린다면 일단 천백 원에서 지지가 되는지, 그리고 천이백 원을 뚫어내는지, 이게 첫 번째 관문입니다. 중기적으로 이 회사가 진짜 바뀌고 있는지 보려면요. 드론 사업에서 실제 매출이 나오면서 주가가 천사백 원 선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게 진짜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 될 거예요. 그럼 장기적인 회복은요? 아, 그건 최소한 주가가 천칠백 원 위에서 자리를 잡은 후에나 조심스럽게 꺼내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가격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시장의 기대와 불안이 정면으로 맞붙는 심리적인 최전선인 셈이죠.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한 기업의 갑작스러운 변화가 정말 미래를 내다본 혁신적인 방향 전환일까요? 아니면 단지 눈앞의 위기를 모면하려는 필사적인 관심 끌기일까요? 여러분은 이 둘을 무엇으로 구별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자기만의 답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렇게 변덕스러운 시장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